추워도 많이들 나오셨네요. 음,
알겠.
음, 배가 만 원, 사과가 만 원씩. 우와, 곶감도 있어요. 귤이 오천 원씩, 딸기가 만 팔천 원, 만 원짜리도 있고요.
얼마래?
음, 미역 이천 원이네.
음,
우와. 시금치, 당근, 음, 도라지. 어머나, 배추가 얼었어. 음, 갈치가 열 마리 육천 원. 응? 열 마리 이만 원. 참조기는 만 원씩.
삼만 원.
삼만 원이네. 이건 열 마리에. 간다.
음, 좀
와, 맛있겠다.
이만 육천 원 계좌 이체 아니.
음, 음, 팥바 가게 손님이 많아요. 우와, 칡이다, 칡.
응.
음, 엄청 크네.
안녕히 계세요.
음, 강원도 영월 도라지. 우와, 인삼도 있고, 음, 겨우살이 나왔네, 겨울이라고. 우와, 음, 생선들이 추워갖고 꽁꽁 얼었네. 장어가 만 삼천 원, 갑오징어가 만 오천 원, 광새우 서른 마리에 만 원씩. 음, 문어, 우와, 이만 오천, 이만 원, 이만 육천 원, 이만 칠천 원. 고미리 스무 마리 이천 원, 굴비가 열 마리 만 삼천 원. 음, 꽃게가 꽁꽁 얼었어요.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. 돌게 이 킬로그램 만 이천 원.
아, 기차 지나가는 소리 너무 시끄러워. 딸기가 만 이천 원. 음, 샤인머스켓도 있고, 파가 사천오백 원, 미나리가 삼천 원, 비트가 삼천 원, 무가 한 개 천 원, 포항초가 이천오백 원,
아이고, 어디 사세요? 삼천짜리 써놨는데 이걸 삼천 원 주면은 되나, 이 아줌마야.
상추가 삼천 원.
미리
음, 생선들이 다 동태가 되었어요.
이거
음, 갑오징어. 동태가 세 마리 만 원. 음, 다 얼었어, 다 얼었어. 오징어가 네 마리에 만 원.
미리 많이 나온다.
아, 또 지나가네, 또 지나가.
아이고, 물메기.
물메기가 와, 꽁꽁 얼어있어. 먹갈치가 만 원씩.
아니네, 아기 아니야.
강원도 이면, 임연수 만 원씩.
네, 어,
대구 목살 만 원.
아우,
알코니가 만 원.
이게 얼마 하니?
와, 병어가, 병어도 다 얼었어요.
아, 꽁꽁 얼었네.
어떡해. 다 얼음이야, 얼음.
가방 한 손에 오천.
유사가 만 원, 단감도 만 원. 대봉씨, 대봉씨가 만 원.
만 원.
조생귤 오천 원, 아보카도 오천 원, 광주 곶감이 여덟 개 만 원, 열 개 만 원, 열다섯 개 만 원, 열일곱 개 만 원, 다섯 봉에 만 원씩.
이것도 그래.
세 개 오천 원이요? 이거 해놓은 거예요? 네. 네. 아, 꽃게가 꽁꽁 얼었네.
어느 거요? 만 원 생태.
세 마리 만 원.
한 마리에 만 원씩?
응? 한 마리 만 원?
만 원씩?
생태가 한 마리 만 원.
연어.
어, 괄치 크다. 음, 병어. 생태.
저거, 우리 먹으면 맛있겠는데.
어, 어, 배추가 얼었어. 사천 원.
어휴, 야채가 다 얼었어.
어, 음,
시장은 많이 와니까 화 안 나오는 거예요.
미역 이천 원, 당근도 이천 원, 감자가 오천 원, 고구마 오천 원, 양파는 삼천 원, 미역이 이천 원, 포기상추가 삼천 원. 다 얼었어요. 아, 어떻게 다 얼었어. 돼지감자? 돼지감자 가루네. 만 원씩이네. 음, 돼지감자 가루가 이렇게 나오네.
완전,
음,
우리 비빔밥 시킬 거예요.
도토리 가루도 있고.
네. 나 보, 보는데 총무님이 하는 거예요?
음, 버섯 종류도 많아요.
어, 그거, 그거 돈 주고 갖고 와야 되잖아. 음,
음, 돼지 껍데기에다가 뭐,
고맙습니다. 예.
음, 팥, 닭꼬치도 있고. 감자 종류가 이렇게 많아. 어머, 이것 좀 봐. 너무 귀엽다. 뜨는 게.
이천.
음, 돼지 감자가 오천 원. 생강, 야채 믹스가 만 원씩. 어, 샤인머스켓 젤리도 있네. 음, 외국 사람들도 잡곡을 사네.
음.
음, 수구태가 칠백 그램이 만 원.
아,
뽕나무 버섯?
뽕나무 버섯이요? 엄청.